Human. I'm human. What are you?
Affirmative, Alpha. We received Are you getting this?
Oh my God.
Yes, sir. It's uploading back to base camp.
Louise, that's incredible.
How do they communicate? Here, Louise is putting us all to shame. The first breakthrough was to discover that there's no correlation between what a heptapod says and what a heptapod writes. Unlike all written human languages, their writing is semasiographic. It conveys meaning, it doesn't represent sound. Perhaps they view our form of writing as a wasted opportunity, passing up a second communications channel. We have our friends in Pakistan to thank for their study of how heptapods write. Because unlike speech, a logogram is free of time.
Like their ship or their bodies, their written language has no forward or backward direction. Linguists call this nonlinear orthography, which raises the question, is this how they think? Imagine you wanted to write a sentence using two hands starting from either side. You would have to know each word you wanted to use, as well as how much space that it would occupy. A heptapod can write a complex sentence in 2 seconds effortlessly. It's taken us a month to make the simplest reply. Next, expanding vocabulary. Louise thinks it could easily take another month to be ready for that.
테드 창의 SF 단편소설 내 인생의 이야기를 원작으로 한 영화 컨택트의 한 장면입니다. 언어란 무엇인가에 심오한 철학적 질문을 제기하는 보기 드문 명작 SF 영화입니다. 이 영상이 끝난 뒤 오늘 배운 내용과 연관시켜 곰곰이 생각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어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 1권에 수록된 언어의 특징 중 자의성, 사회성, 화용론, 중의성에 대해 언어학적 관점에서 공부해보겠으며 이후 2권에 수록된 언어우위론을 주장한 사피아호프의 가설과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를 통해 언어의 철학적 의미를 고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의성이란 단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의성이란 자의적 또는 임의적이란 뜻으로 영어로는 arbitrary를 사용합니다. Arbitrary는 남학생들은 암기하기 쉬운 단어입니다. Arbitrary의 명사형은 arbitrariness로 자의성, 임의성이란 뜻이며 또 하나의 파생어로 arbiter가 있는데 결정권자 또는 독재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알고 있나요? 원장님은 스타를 끊은 지 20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웬만한 사람들과 3대1로 붙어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학생 때 미친 듯이 했다는 뜻이죠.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라는 종족의 비행선 이름이 아비터입니다. 아비터의 특징은 상대를 얼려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비터는 제멋대로 얼려버리는 독재자라고 연상하면 암기가 쉽습니다. 수능에서 자의적이라는 단어는 세 번에 걸쳐 사용되는데요. 언어의 자의성, 인종과 성별의 자의성, 기억의 자의성이 있습니다. 이 세 번의 자의성은 공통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제멋대로 또는 임의적이라는 의미인데요. 다시 말해 특별한 규칙 없이 제멋대로 결정되었으므로 필연적인 연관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언어의 자의성이란 언어의 기호와 의미는 최초의 제멋대로 임의적으로 결정되어서 특별한 규칙이나 필연적 인과관계가 없다는 의미이며, 인종과 성별의 자의성이란 최초 인간이 출생할 때 인종과 성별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제멋대로 임의적으로 결정되었다는 의미이며, 기억의 자의성이란 인간이 사건에 대한 정보를 뇌에 입력할 때 그 기억은 정확한 것이 아니라 제멋대로 임의적으로 입력되어서 인간의 기억은 정확하지 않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의적이란 제멋대로 임의적으로 결정이 되어서 나의 의지로 어찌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구약성서의 창세기에는 최초의 언어가 어떻게 분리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최초 언어가 하나였던 시기에 인간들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기 위해 탑을 쌓아 하늘에 닿으려 합니다. 이 탑이 바벨탑인데 수많은 공상과학 소설에서 바벨탑의 다양한 철학적 버전이 등장합니다. 아무튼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이 자신과 같이 되려 하자 분노한 하나님이 각각의 언어를 모두 분리시킵니다. 더 이상 공사가 불가능해지자 바벨탑 쌓기를 포기합니다. 또한 서로와 소통이 불가능해지자 그들은 각자의 살 길을 찾아 가족을 데리고 전 세계 방방곡곡으로 흩어집니다. 어떤 이는 유럽으로, 어떤 이는 아프리카로, 어떤 이는 일본으로, 어떤 이는 동남아로, 어떤 이는 중국으로, 그리고 어떤 이는 한국으로 이동하여 자신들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갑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족 내에서도 언어가 다른 상태이므로 언어를 통일하기 위해 각각의 사물에 명칭을 부여합니다. 한국에 정착한 가족은 사람에게 사람이라는 명칭의 소리를, 미국은 피플이라는 명칭의 소리를, 중국은 렌이라는 소리를 만들어 사용하게 되자 그 내용은 본질적으로 같으나 제각기 다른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그들은 각자의 지역에서 자의적으로 이름을 부여하여 그들끼리 소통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의 자의성입니다. 다시 말해 언어의 내용, 즉 사물의 본질과 언어의 형식, 즉 소리 사이에는 어떠한 필연적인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최초의 약속을 통해 자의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언어의 자의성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대상을 명칭하는 언어의 형식인 소리는 절대 그 대상의 본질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전 세계의 사과라는 명칭 중 어떤 명칭이 사과의 본질을 정확히 담고 있을까요? 없습니다. 모두가 자의적으로 만들어진 소리일 뿐입니다. 사랑한다는 표현이 한국어로는 사랑해, 일본어로는 아이시테루, 영어로는 I love you, 중국어로는 워아이니, 프랑스어로는 주뗑므라고 명하게 됩니다. 의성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개가 짖는 소리를 한국에서는 멍멍이라고 하는데 미국은 바우바우라고 명하게 됩니다.
만일 최초에 우리가 사과를 분필이라고 불렀다면 지금 우리는 사과를 분필이라고 부르고 있을 것입니다. 언어의 뜻과 기호 사이에는 필연적인 연관성이 없으며 단지 자의적이며 우연적일 뿐입니다. 동물의 언어는 고정적이어서 생물학적으로 필연적인 한 가지 의미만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언어는 다릅니다. 태고부터 민족 내에서 자의적이고 임의적이고 우연적으로 언어가 형성되고 발전하여 다양한 소통을 통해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종합하자면 언어의 자의성이랑 언어의 내용과 언어의 형식 사이에는 어떠한 필연적인 관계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어의 사회성은 무엇일까요? 언어의 자의성에 따라 형성된 규칙은 그 언어를 사용하는 공동체 구성원 간의 약속이므로 그 약속을 지키자는 것입니다. 즉, 최초에 자의적으로 이름을 명한 것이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더라도 약속이니 지켜야 사회적 소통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의적으로 책상을 책상이라고 하고 의자를 의자라고 부르기로 했으니 약속을 지켜야 상호 간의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만일 구성원의 한 사람이 음식을 자의적으로 음식이라고 부른 것이 마음에 안 들어 책상이라고 부른다면 그는 언어의 사회성을 위반한 것이며 결국 음식을 먹지 못해 죽게 될 것입니다. 이는 규범상 어떤 개인이 임의로 언어를 바꿀 수 없다는 뜻이고 어떤 개인이나 집단의 사회적 영향력이 셀수록 그 개인에 의해 언어가 자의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으므로 언어에 미치는 영향력도 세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자의성이랑 언어의 내용과 언어의 형식 사이에는 어떠한 필연적인 관계도 없다는 것이며 언어의 사회성이랑 자의성에 따른 규칙은 사회적 약속이므로 개인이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어의 자의성과 사회성은 함께 묶어서 공부를 해야 하며 묶었다 하더라도 둘의 의미를 확실히 구별하여야 향후 혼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언어의 자의성과 사회성을 잘 보여주는 책이 있어 소개합니다. 페터 빅셀의 책상은 책상이다라는 책인데요. 토브문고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언어의 자의성에 대한 구절입니다.
언제나 똑같은 책상, 언제나 똑같은 의자들, 똑같은 침대, 똑같은 사진이야. 그리고 나는 책상을 책상이라고 부르고 사진을 사진이라고 부르고 침대를 침대라고 부르지. 또 의자는 의자라고 부른단 말이야. 도대체 왜 그렇게 불러야 하는 거지?
다음으로 언어의 사회성에 대한 구절입니다.
이 이야기는 슬프게 시작되어 슬프게 끝났다. 회색 외투를 걸친 이 늙은 남자가 이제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이보다 훨씬 더 나쁘게 된 것은 사람들이 이제는 그를 이해할 수 없게 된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말을 하지 않았다. 그는 침묵했고 자기 자신하고만 이야기했고 인사조차 하지 않게 되어버렸다.
이제 언어의 특징 중 가장 중요하고 난해한 부분인 화용론에 대해 알아봅니다. 화용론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언어의 중의성인데요. 역시 함께 묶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용이란 단어를 사용이라는 단어로 바꾸면 이해가 쉽습니다. 언어를 사용할 때 언어의 주변 상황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는 말이겠죠.
즉, 화자와 청자, 시간과 장소 등의 맥락 속에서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언어의 자의성과 사회성과 같은 언어 구조와는 관계없이 언어 사용과 이해의 중심을 두는 논리입니다. 언어가 자의적으로 만들어진 후 사회적으로 약속이 된 상태에서 이제 직접 사용을 해야 하는데 그때 사용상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용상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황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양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능이 원하는 수준의 화용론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단어와 문장과 국가 간 사용에 따라 화용론을 분리하겠습니다. 먼저 단어 수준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배라는 단어는 세 개의 의미를 가집니다. 먹는 배, 타는 배, 그리고 우리 몸에 배가 있겠죠. 자의적으로 만들어져 사회적으로 그렇게 사용하기로 약속은 했는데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는 바람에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하는 화자와 듣는 청자는 논리의 전개를 펼칠 때 시간과 장소 등의 맥락, 즉 상황에 맞게 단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일 기호만의 적절성을 따진다면 문장의 모순이 발생해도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다음으로 문장 수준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청자가 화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 의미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화자가 오늘 날씨 정말 좋죠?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라고 대답하면 이는 사귀자는 뜻입니다. 하지만 화자가 오늘 같이 영화 볼까요? 라고 질문을 할 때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라고 동문서답을 한다면 이는 꺼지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동일한 답변을 한다 하더라도 화자의 질문에 따라, 즉 상황에 따라 답변의 의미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역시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또는 문화 간 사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다면 잘 이해할 듯합니다. 상대가 기침을 할 때 미국인들은 bless you라고 말을 합니다. 미국의 전통에서 굳어진 표현으로 저런 몸조심해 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이 이 말을 그대로 해석하여 기침을 하는 너를 축복해 라고 받아들인다면 아주 곤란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반대로 한국 사람들은 엿됐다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외국인이 이를 그대로 받아들여 내 이름은 엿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또한 곤란해지겠죠? 즉, 그 언어를 사용하는 문화적 상황에 맞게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단어 수준, 문장 수준, 국가 수준 모두 수능에 기출되었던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언어의 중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의성은 모호함을 뜻합니다. 일상 언어 생활에서는 명백한 의미 전달이 중요하지만 문학의 언어는 독자의 정서를 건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문학 언어의 애매성이 빛을 발합니다. 영국의 시인 윌리엄 엠프스는 모호성이 시의 결정적인 특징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모호성은 시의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모호성은 소설보다는 시에서 더 고도화되며 의미가 깊어집니다.
예를 들어 저 멀리 들리는 종소리 라는 시의 한 구절이 있으면 화용론적 사용을 넘어 각자 자신 생각과 경험에 따라 종소리를 떠올리므로 누군가에게는 학창시절의 종소리, 누군가에게는 시골 교회의 종소리, 누군가에게는 파블로프의 개에게 들려주는 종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화용론에서 개인적 화용론으로 의미가 깊어집니다. 정교한 언어의 사용은 인간만이 소유한 절대적 가치를 지닌 문화의 소산입니다. 언어가 있기에 우리는 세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으며 언어가 있기에 문명은 더 찬란히 발전합니다. 모든 인류의 언어는 자의성에서 사회성으로, 사회성에서 화용론으로, 화용론에서 중의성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꼼꼼히 숙지하여 이 권에서 배울 언어의 철학적 의미와 잘 연결하기 바랍니다. 끝으로 영화 한 장면을 시청하겠습니다. 앞서 보았던 영화 컨택트의 주요 테마가 되는 백그라운드 2권에 수록된 사피아 워프의 가설이 담긴 대화입니다. 참고로 사피아 워프의 가설은 언어가 사고를 지배한다는 논리입니다. 어려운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I was doing some reading about this idea that if you immerse yourself into a foreign language, that you can actually rewire your brain.
The Sapir-Whorf hypothesis. The theory that it's the theory that the language you speak determines how you think and.
Yeah, it affects how you see everything. I'm curious, are you dreaming in their language?